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유튜브 영상을 빠르고 쉽게 번역해 볼 거예요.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단계, 영상을 찾습니다. 그럼 I am Tarzan 이 영상으로 해볼게요. 잡음도 있고 음악도 있고 효과도 있네요. 그러니까 보시면 번역을 해도 이게 그대로 유지돼요. 자, 제가 진짜로 얼마나 강력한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단계, 영상 링크를 복사합니다. 두 번째 단계, voicecheap.ai로 들어가고 설명에 링크도 달아둘게요. 여기서 try for free를 클릭하세요. 그 다음에는 유튜브 영상 링크를요, 천천히 복사하세요. 아니면 여기에서 파일을 바로 직접 업로드 할 수도 있어요. 저처럼 유튜버신 분들은요, 최대한 고화질로 큰 파일로 올리고 싶으시잖아요. 큰 4K 영상에 프리미어 프로로 내보내기 100메가비트 per 초 double pass 방식으로요. 다들 아시죠? 자, 여기서 최대 20기가바이트까지 올릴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정말 필요하다면 이건 좀 조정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관심 있으시면 디스코드나 채팅으로 연락 주세요. 채팅은 바로 여기 이쪽 사이트 어디서든 있어요. 클릭하시고 메시지 보내주세요. 저희가 바로 보고 있으니까. 자, 계속하기 누르고 바로 언어를 선택할게요. 프랑스어는 이미 프랑스어니까 패스. 영어로 갈게요. 걱정 마세요. 나중에 다른 언어도 추가할게요. 프랑스어나 영어 말고 다른 언어 쓰시면 번역 품질을 직접 판단해 보실 수 있어요. 자, 시간 낭비 말고 바로 새 프로젝트 만들기를 누를게요. 기다리는 동안 VoiceCheap에서 두세 가지 유용한 걸 보여드릴게요. 자, VoiceCheap에서 project history로 들어가 볼게요. 자, 방금 다른 tutorial, 다른 데모용으로 번역해 둔 영상이에요. 자, 보세요. 여기 텍스트 있어요. 여기서 바로 언어를 추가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add new languages. 그리고 이 작은 바에서요, voice library를 사용할 수도 있어요. 들려드릴게요.
Achieve something we have never done before.
클론보다 음질은 조금 떨어지고 약간 더 로봇 같긴 한데 뭐 가격은 5배나 싸요. 그래서 유튜브 채널 전체를 번역하려는 분들은 voice library를 쓰시면 됩니다. 꽤 괜찮을 수 있어요.
To achieve something we have never done before.
아무튼 목소리 많아요. 이것도 괜찮네.
To achieve something we have never
자, 여기서 custom voice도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진짜 개인화된 custom voice요. 가령 여러분이 이런 좋은 마이크로 스튜디오에서 녹음을 하고 이만큼 비싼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쓰고 게다가 목소리도 예쁘다면요. 보컬 워밍업도 좀 하셨고 오늘 목소리 진짜 좋아요. 에너지도 좋고 아주 에너지 넘치고 컨디션 딱 좋습니다. 30초에서 몇 분 정도, 길어도 몇 분 안으로 깔끔하게 녹음 하나만 뽑으면 충분해요. 이걸 custom voice에 넣어요. 그러니까 바로 여기서 custom voice를 만들고 mp3나 mp4 같은 오디오 트랙 몇 개를 추가하세요. WAV, mp2 등도 돼요. 그러고 나면 초고퀄의 복제 음성이 생깁니다. 그리고 앞으로 올 모든 영상에서 이 custom voice를 써서 원래 목소리가 어떻든 간에 정말 예쁜 목소리를 얻을 수 있어요. 원본 영상에선 번역된 목소리가 정말 정말 고퀄리티에 진짜 예쁠 거예요.
그러면 프로젝트로 다시 돌아가요. 자, 여기서는 배경, 그러니까 음악이랑 효과음을 유지할지 말지 고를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벨을 탁 칠 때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막도 켜거나 끌 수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말했듯 Voice Library, Custom Voice가 있고요. 우리는 Voice Cloning으로 갑니다. 기본 기능이라 작업을 완벽히 해줘요. 그 다음 바로 Start Dubbing in English를 클릭하세요. 자, 저는 tutorial이니까 굳이 다시 안 읽을게요. 시간 아끼죠? 지금 돌고 있어요. 벌써 작업 중이에요. 보이시죠? 엄청 빠릅니다. 그리고 몇 초만 지나면 결과가 나올 거예요. 근데 기다리는 동안 여기선 좀 완벽주의라서 말이죠. 그 사이에 한번 다시 읽어볼 수 있고요. 그리고 나중에 다른 번역도 할 거예요. 예를 들어 아랍어로요. 자, 그럼 플레이 누르고 가봅시다.
티보 인 쉐이프 보고 그리고 지금 내가 다시 돼지 됐다고 속여볼 거야. 그럴싸해? 진짜로?
심지어 벌크 대디도 그걸 전사하는데 성공했어. 솔직히 이거 정말 잘 돌아간다.
Oui.
자, 작은 실수 하나. 생선이 아니고 그러니까 크루아상이야. 영상에 약간 배경 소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 다음 여기서 retranslate를 누르면 이 블록만 다시 번역돼요. 아니면 여기서 천천히 보시면 Translate all pending transcripts in English를 누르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1시간짜리 큰 영상에서 왼쪽에 있는 건 싹 다 바꾸고 여기저기 자잘한 단어들도 쓱쓱 고쳤다면 여기만 딱 클릭 빰! 잠깐만 기다리면 끝! 한 번에 처리됩니다. 그 다음 언어 추가할게요. 여기 번역됐으니 새 언어 추가 누르거나 아랍어를 마스터로 할게요. 잠깐만요. 조금만 더 기다려요. 몇 초면 번역이 끝나요. 이건 싸구려 번역이 아니고 앞뒤 맥락을 전부 꼼꼼하게 반영하는 번역이에요. 가능한 한 가장 좋은 품질로 가도록요. 최대한 자연스럽게요. 맥락을 반영하니까 진짜 완전히 달라져요. 확실히요. 자, 이제 시작합니다. 자, 댓글로 말씀해 주세요. 제가 특정 언어로 영상 번역해 드릴까요? 우리가 가진 언어들 전부 한번 보세요. 자, 이걸 넣어 볼게요. 어느 언어로 넣을까? 일본어 홉라! 원하시는 영상이 있으면 어떤 언어로든 번역해 달라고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코미디 같은 것도 가능하고요. 노래도 테스트는 해볼 수 있어요. 다만 가수 음성은 잘 안 돼요. 아주.
잘은 케이스마다 달라서 원래 그런 용도는 아니거든요. 자, 그럼 일본어로 번역합니다. 홉. 자, 보이죠? 지금 돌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영어는 이미 완료됐고 아랍어는 오디오를 개선 중이고 일본어는 인공지능 음성을 생성하는 중이에요. 네, 보이시죠? 꽤 빠르죠? 정말 꽤 빨라요. 준비됐죠? 결과 갑니다. 지금 영어 결과입니다. 댓글로 의견 좀 자세히 남겨주세요. 지금은 라이브예요. 결과 퀄리티 좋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지금 백그라운드는 잘 들리죠? 벨을 탁 치면 소리도 나요. 그런데 오디오는 이제 원본이 아니에요. 주에 오디오 트랙을 바꿨어요. 지금은 영어로 말하니까 그 오디오 트랙은 빼버린 거예요. 새 오디오 트랙을 추가해 언어와 목소리, 발성만 맞추고 백그라운드는 유지합니다. 그래서 배 치는 소리, 음악, 사운드 이펙트도 그대로예요. 이건 잘 만든 고퀄리티 영상들에 딱 좋아요. 배경음이랑 사운드 이펙트 필요한 소리들을 끝까지 그대로 살릴 수 있거든요. 자, 이제 아랍어 영상 한번 볼게요. 난 아랍어를 못해서 번역 퀄리티는 판단 못해. 그냥 소리만 판단할 수 있어. 그렇게 하자. 난 진짜 괜찮게 들려. 사운드도 좋아. 거의 원본 영상 같아. 아랍어가 모국어이신 분들은 댓글로 의견 좀 알려주세요. 근데 늘 봐도 놀라워요. 이제는 좀 익숙해지긴 했지만 매일같이 이걸 하다 보니까요. 보이시죠? 빵집의 배경 소음이 그대로 들어가요. 이건 유지돼요. 그런데 빼실 수도 있어요. 만약 배경 소음이 안 좋다면 체크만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 이 작은 바를 체크 해제하고, 자, 홉 체크하고 체크 해제하고 yes, no 눌러서 배경 소리를 켜거나 끌 수 있어요. 자, 대충 이런 느낌입니다. 전부 다 보여드리진 않을게요. 더 보고 싶으시면 유튜브 채널에 시연이 엄청 많아요. 더 이상 시간은 안 끌겠습니다. 아무튼 가입은 무료예요. 링크는 설명에 있어요. 가입하면 3분이 무료로 제공돼요. 그걸로 도구를 써보세요. 휴대폰 들고 정면에서 찍고 1분짜리 에피소드 하나 말해보세요. 예를 들어 그걸 VoiceCheap에 올리고 아무 언어로든 번역하면 돼요. 이제 외국어로 말하는 내 모습 보게 돼요. 마법 같죠. 그러니까 계정 하나 만드세요. 무료고 링크는 설명에 있어요. 그리고 정말 마음에 들고 나중에 유튜브 채널 전체를 번역하고 싶거나 아예 영상 번역 에이전시를 차리거나 아니면 뭐 접근할 수 없는 컨퍼런스 같은 것도 언어 장벽 때문에 못 본다면 그거 번역하는 용도로 써도 되고 등등. 이제 VoiceCheap 덕분에 끝났어요. 직접 써보세요. 본인 영상으로 돌려보면 진짜 놀라요. 와, 나 모든 언어 다 하네 싶은데 사실 전혀 아니죠. 링크는 설명란에 있어요. 질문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전 여기서 인사할게요. 곧 또 봐요. 라프토입니다. VoiceCheap이었어요. 바이바이.